안녕하십니까요. 여기는 콜롬비아의 메데진입니다. 메데진 야경을 좀 보려고 나왔고요. 메데진이 치안이 안 좋고 이런 줄로 저는 알고 있었거든요, 아무래도. 근데 찾아보니까 그래도 나름 치안이 꽤 좋은 편이더라고요. 살짝 그 남미한테 쫄아가지고 고민을 좀 했는데 그래도 뭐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전 지금 이제 야경을 좀 보러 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직접 체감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남미의 밤거리, 콜롬비아의 밤거리, 제가 한번 겪어보겠습니다. 근데 이게 제가 겁을 먹고 다니는 게 맞는 건지 아니면 그냥 편하게 다녀도 되는 게 맞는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 그래도 여행자 입장에서는 조심해서 뭐 100% 나쁠 건 없으니까요. 그래서 약간 쫄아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손에 고프로도 아주 꽉 쥐고 걷고 있어요. 밤에 약간 이런 그래피티 있는 밤거리를 걷다 보니까 약간 커닝시티에 온 것 같은 느낌이 있습니다. 커닝시티는 또 파티퀘스트의 성지 아니겠습니까? 제가 파티원을 구해왔어야 되는데 혼자 와가지고 별일 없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거의 다 오긴 했는데 그래도 무서워서 이 카메라에 대고 혼자 이렇게 주저리 주저리 하면 좀 덜 무섭거든요. 그래서 그냥 카메라를 갖고 아무 말이나 하고 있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오르막길로 올라가면 되는 것 같은데 올라가는 사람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사람들이 다 내려오긴 하거든요. 내려오는 시간인가? 근데 7시 20분밖에 안 됐어요. 올라간 사람 없나? 사고인데. 이게 계단이 폭이 넓어서 이게 올라갈 때 한 발로만 이렇게 올라가게 돼 있거든요. 이렇게 계속 한 발로만 올라가면 스쿼트 하는 느낌이라 발을 한번 이렇게 바꿔줘야 됩니다. 아무튼 계속 가볼게요.
조절을 잘 해줘야 됩니다. 체력 조절. 이게 몸이 힘드니까 무서운 것도 까먹네요. 오히려 좋아. 아, 여기서부터 사람이 좀 있나 봅니다. 자본주의. 이 택시 타고 온 사람들 중에 걸어온 사람. 화면으로는 별거 없어 보일까요? 여기가 아닌가 포인트가? 좀만 더 돌아다녀 볼게요. 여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쭉 쭉 약간 동의대 정도 야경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그래도 부산에 좋아하는 야경 스팟이 동의대거든요. 동의대 그 경사 오지는데 올라가면은 그 꼭대기에 축구장 있어요. 그쪽에서 내려다보는 야경 정도의 느낌입니다. 해도 저게 다 산인데 산에 저렇게 마을이 있는 게 색다르긴 하네요. 생각보다 별건 없네요. 기대를 너무 많이 하고 왔나? 그래도 마지막으로 자기 위로를 해보자면 이 잔디 냄새랑, 이게 다 잔디밭이거든요. 이 시원한 바람, 네? 이 정도면은 한 별점 3점? 후하게 쳐서 3점 정도 주겠습니다. 여기는 오늘은 피카초라는 곳입니다. 어제 제가 갔던 데가 제가 잘못 가는 거였었어요. 제가 그 야경 보는데 들은 데는 여기 피카초인데 제가 어제 이상한 데로 갔던 거였습니다. 그래서 어제 3점 준 거는 제가 사과의 의미로 4점으로 올려주기로 했고요. 일단 왔습니다. 밤에 오면 좀 무서울 것 같아서 좀 일부러 일찍 왔어요. 여기서 해 질 때까지 좀 놀다가 야경 보고 오늘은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습니다. 확실히 좀 산으로 올라와서 그런가 날씨가 훨씬 시원하네요, 밑에보다. 너무 좋습니다, 날씨.
약간 대전 화정초등학교 시절 생각나는. 얘네는 그래도 고산지대에서 해서 폐활량이 좀 좋을 것 같은데요. 하메스도 이런 데서 축구했을라나? 궁금하네. 남미 축구답게 패스라는 게 거의 없습니다. 거의 드리블 하다가 뺏길 때쯤 패스 주는 게 끝이에요. 전 초등학교 때 저렇게 축구하면은 빠따 맞았지. 제가 15년 전에는 얘네보다 훨씬 잘했습니다. 이제 이런 오르막을 한 2, 30분 올라가야 돼요. 수동 표지판이야, 수동 표지판. 신기하다. 서울이나 부산의 그런 골목길, 오르막길 빡센데 생각나네요. 정상입니다, 정상. 맥주 하나 때려줘야겠다. 홀라. 이거 ¿Cuánto? Seis면은 6. 비싸긴 하네요. 오, 야경 보면
How you doing?
죽일 것 같긴 합니다. 오, 맥주까지. 이 view에 맥주 마시면은 얼마나 맛있게요. 여기 메데진 그래도 해가 좀 빨리 지더라고요. 지금 5시 50분이니까 한 30분이면 질 것 같은데요?
Over there by the tower.
30분? 1시간? 오케이.
You guys came.
충전을 안 해와서 이따가 키겠습니다. 야경 때.
Caminando, mijo. Y paso por allá por la hidro, vea.
해가 다 졌습니다.
Paso por la hidro, la hidroeléctrica.
약간 이런 느낌?
Allá, yo vengo desde Los Saos, París, donde empiezan y terminan la ruta del 402.
거의 뭐 식장산 정도 됩니다.
Entonces yo de ahí, Roma arriba.
어제는 동의대, 오늘은 식장산. 저는 이제 내려가려고요. 야경 좋았습니다. 어제 거기보다 훨씬 좋긴 해요. 근데 오는 데가 <clears throat> 훨씬 힘들어요.
여기가 좀 춥고 만약에 오실 분들은, 밤에 오실 분들은 겉옷을 좀 챙겨 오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일단 여기도 치안이 좋은, 뭐 안 좋을 수도 있다고 했나? 좀 위험할 수도 있다고 해서 좀 안전하게 케이블카 타는 데까지 이동해 보겠습니다. 그래도 여기는 좋은 게 내려가면서도 이렇게 view를 볼 수 있는 게 좋은 것 같습니다. 어제 갔던 데는 내려가는 길엔 다 나무밖에 없었거든요. 오, 씨, 내려가는 길이 진짜 좋다. 내려가는 길 너무 멋있는데요? 내려갈 맛 납니다. 이제 으떼는 내리막길은 다 내려왔고, 무릎이 상당히 아픕니다. 택시 타고 오는 게 베스트지 않나. 그 케이블카 내려서 너무 많이 걸어야 돼요, 오르막길을. 이제 마을이 나왔으니까 좀 안심을 해도 될까요? 아니죠. 오히려 더 조심해야겠죠. 정신 똑띠 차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깜깜한 데는 다 끝난 것 같습니다. 마을로 들어왔어요. 어제 오늘 이틀 동안 이렇게 콜롬비아 메데진의 밤거리를 좀 걸어 다녔는데, 사실 그냥 혼자 무서워서 좀 쫄아서 다니는 거 말고 뭐 누군가 위협을 가한다거나 뭐 위협적으로 다가온다거나 그런 건 없었던 것 같습니다. 뭐 물론 운이 좋아서 그런 걸 수도 있고, 뭐 나쁜 사람을 만나면은 뭐 이런 거에 100%라는 건 없으니까요. 남미 여행, 막 콜롬비아 여행하면은 걱정했던 것만큼 그렇게 막 치안이 개 안 좋고 그 정도의 느낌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냥 다 사람 사는 곳이다? 근데 방금처럼 차, 오토바이 이게 좀 위험한 것 같아요. 사람보다 차가 먼저입니다. 여기 건널 때도 알아서 사람이 잘 건너야 돼요. 차는 배려해주지 않습니다. 그냥 그런 거 빼고는 위험하지 않은, 뭐 위험하지 않은까지는 아니고 그렇게 큰 위험은 없는 느낌이었습니다. 그러면은 여기까지만 오늘 영상 마치면 될 것 같습니다. 잘 자요.